시바스 가문의 왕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시바스 리갈은 지난 영상에서 언급한 발렌타인 그리고 조니 워커와 함께 블렌디드 위스키의 3대장으로 꼽히는 위스키입니다. 이 위스키는 영화 남산의 부장들에도 박정희 전 대통령이 생전 마지막으로 마셨던 술이라고 합니다.
등장했는데
1810년과 1814년 스코틀랜드에서 농부의 아들로 태어난 제임스 시바스와 존 시바스 형제. 1836년 형제는 더 나은 미래를 위해 고향을 떠나 항구도시 에버딘에 정착을 합니다. 형 제임스는 식료품 가게에, 동생 존은 의류 도매점에 취직해 일을 하게 되고 몇 년 후 형 제임스가 일하던 식료품점 주인이 세상을 떠나게 되며 제임스는 동료였던 찰스 스튜어트와 함께 가게를 인수받아 공동으로 운영을 하게 됩니다. 제임스와 찰스가 운영하던 식료품점은 주로 상류층들을 대상으로 사치품이나 고급술, 고급차 등을 팔았는데 특히 제임스가 직접 블렌딩한 차나 위스키가 인기가 좋아 장사가 아주 잘 됐다고 합니다. 게다가 가게를 인수한 지 2년도 안 된 1843년 빅토리아 여왕에게 왕실 인증 허가 브랜드인 로열 워런트를 하사받고 영국 왕실에까지 위스키를 공급하게 됩니다. 원래도 장사가 잘 됐는데 왕실의 인증까지 받았으니 사업은 그야말로 승승장구, 날개를 달고 번창하기 시작했습니다. 1857년 동업자였던 찰스 스튜어트가 죽자 제임스는 동생 존을 불러 같이 사업을 하게 됐고 그렇게 시바스 브라더스가 탄생하게 됩니다. 1860년 영국의 증류법이 바뀌며 이제는 블렌디드 위스키를 자유롭게 만들 수 있게 되자 제임스는 자기만의 블렌디드 위스키를 만들기로 결심하고 위스키의 원산지인 스트라시산의 이름을 따서 시바스 브라더스 로얄 스트라시산을 출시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이 동생 존이 먼저 세상을 떠나고 1886년 제임스도 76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제임스의 아들인 알렉산더 시바스가 회사를 물려받게 되지만 그 역시 10년도 안 돼 세상을 떠나게 되며 결국 마스터 blender를 포함한 나머지 동업자들이 가게를 인수받게 됩니다. 그나마 다행이었던 것은 제임스가 마스터 블렌더 찰스 스튜어트 하워드에게 블렌딩 제법을 전수해 주었기 때문에 명맥을 이어갈 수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이후 1909년 시바스 브라더스를 이어받은 동업자들은 시바스 형제에게 경의를 표한다는 의미에서 당시에 정말 희귀했던 25년 숙성의 원액들을 모아 블렌디드 위스키를 만들고 시바스 리갈이라는 이름을 붙여 미국에 수출하게 됩니다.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시바스 리갈이라는 이름이 탄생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 위스키는 1910년대까지 뉴욕 상류사회에서 연예인이나 유명인사들의 위스키로 큰 인기를 누리다 제1차 세계대전이 터지고 1920년 미국 금주법이 발효되며 결국 생산을 중단하게 됐다고 합니다. 그러다 지난 2007년 생산이 중단된 지 거의 100년 만에 다시 부활하며 프리미엄 위스키로 다시 한번 큰 인기를 얻고 있다고 합니다. 시바스 리갈은 라인업 자체가 최소 12년 이상 묵은 원액만을 사용하는 프리미엄급 위스키로 유명한데 기본적으로 12년, 18년, 25년 세 종류가 있습니다. 이 중 시바스 리갈 12년은 과일의 향과 풍미가 조화롭게 균형을 이루고 있어 위스키 초보자들에게도 잘 어울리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18년은 신비로운 스모크 향과 스파이시한 향이 나고 잘 말린 과일과 버터 스카치 캔디, 다크 초콜릿 맛이 섞여 조화를 이루는 풍미가 일품이며 끝맛에서 셰리주 맛이 나는 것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지난 2017년에는 시바스리갈 최초의 blended 몰트 위스키 얼티스를 내놓기도 했는데 이 위스키는 15년 이상 숙성한 싱글 몰트 5개를 섞어 만든 위스키라고 합니다. 그런데 시바스 리갈은 특유의 숙성향이 화학약품처럼 강해 사실 호불호가 좀 갈리는 편이라고 합니다. 이 향이 싫을 땐 와인처럼 decanting을 해주면 좋은데 공기와 접촉하는 과정에서 캐러멜 향이 강해지며 쏘는 듯한 특유의 강한 향이 줄어든다고 합니다. 만약 decanting을 할 수 없는 경우라면 일단 위스키를 딴 다음 3분의 1 정도를 비우고 뚜껑을 닫은 채 2, 3주 정도 내버려 두면 좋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부드러워지며 처음과는 전혀 다른 맛을 느낄 수 있게 된다고 하니 난 위스키 향이 좀 싫어 하시는 분들은 이 방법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